내가 만약 1,000만 원이 생긴다면 1,000만 원어치 술 사 먹을 거야 이야. 내가 만약 1억 원이 생긴다면 1억 원어치 술 사 먹을 거야 이야. 자, 이쯤 되면 패턴을 아시겠죠? 이 노래 반전 따윈 없습니다. 그럼 다 같이 10억 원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만약 10억 원이 생긴다면
10억 원어치 술 사 먹을 거야 이야.
내가 만약 100억 원이 생긴다면
100억 원어치 술 사 먹을 거야 이야.
내가 만약 1,000억 원이 생긴다면
1,000억 원어치 술 사 먹을 거야.